사랑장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1절 말씀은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하시면서 사랑에 대해 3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런데 이 부분을 통해 참 재미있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사랑이 없이도 사랑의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 이웃을 구제하고 정의를 위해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사람들을 생각할 때 그들은 모두가 그 마음 한 자리에 이 뜨거운 사랑을 간직하고 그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천사의 말을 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사랑도 있으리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 없이도 사랑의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 없이 구제할 수 있고, 사랑 없이 봉사할 수 있으며, 사랑 없이 정의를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사랑 없이도 사랑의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때로 그 일이 저는 재미있게 느껴지기도 한데요. 그런데 그 모습이 오늘 저를 비롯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저도 또 우리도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라 이름하는 우리의 삶에 사랑은 없이 형식만 가지고 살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사랑 없이 사랑의 삶을 살 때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18년 마지막 주일을 맞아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요. 에베소 교회가 그런 교회였습니다. 사랑 없이 사랑의 삶을 살던 교회였습니다. 믿음은 있었지만 믿음에 따르는 삶이 없는 교회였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책망을 받은 교회였습니다. 오늘 2018년 마지막 주일에 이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려고 하는 것이 혹 오늘 우리도 처음 행위를 잃어버린 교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믿음, 우리에게 주신 사랑, 우리에게 주신 충성의 마음을 잃어버려 지금은 형식만 가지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사랑 없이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듯이 올 한 해 우리가 살아온 삶이 믿음 없이 믿음의 삶을 살아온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에베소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이 바울과 디모데로부터 받은 정통 신앙 아래 순수한 교리적 신앙을 성실하게 지킨 교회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교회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던 교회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속에 인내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간 열심 있는 교회였습니다. 오늘 2절과 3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였다는 겁니다. 교회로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했고 게으르지 아니하며 나태하지 아니한 받은 바 이 사명을 충성 다해 감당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에베소 교회가 변한 겁니다. 오늘 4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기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하는 것은 교회가 처음 세워질 당시의 상황과 비교하여서 그 좋았던 마음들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과 자발적인 사랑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마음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마치 고린도전서 13장을 통해 사랑 없이도 사랑의 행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듯이 이 에베소 교회는 사랑 없이 사랑의 행위를 한 교회가 된 겁니다. 교회 내에 종교적인 사람은 많아도 신앙적인 사람은 찾기가 힘들었고, 세상 일로 분주한 사람들은 많아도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한 사람들은 드물었으며, 사역의 세계에서 일에 미치고 성공에 정신 팔린 사람들은 많아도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들이 적은 교회가 이 에베소 교회였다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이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적인 사람보다는 종교적인 사람으로 변해버린 것 같기 때문입니다. 직분은 맡았지만 구원의 감격을 잃은 채 봉사하고 있는 것 같고, 살아야 하는 세상 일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되새길 여유조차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그 처음 행위를 잃어버린 이유가 있습니다. 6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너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비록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기는 했지만 니골라당의 영향을 받게 된 겁니다. 교회 안에 니골라당이 침투하게 되었고 교회는 그것과 싸우느라 모든 힘을 소진하게 되었지만 그 싸움 가운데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영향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에베소 교회가 영향을 받게 된 니골라당의 행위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먼저 니골라당이란 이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따르는 무리들로 초기 기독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방종하게 했던 이단을 말하는데요. 교부였던 클레멘트는 이 니골라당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니골라당은 자기 충동의 부끄러움을 모르고 사는 염소 새끼같이 쾌락에 자신들을 내던져 버린 사람들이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니골라당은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하기를 싫어했고 간음이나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도 개의치 않았던 쾌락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부도덕과 방종을 일삼았는데 아마 오늘날로 치면 자유주의자들이나 해방주의자들 또는 기복주의자들쯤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들은 우상에게 드린 식물을 먹어도 된다고 가르치고 육체의 해방을 주장하여 음행을 조장하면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따르지 않던 자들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에게 편리한 대로 시대와 환경에 따라 그 진리를 바꾸어 적용하던 자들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근데 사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고는 하지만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살지 않고 시대와 환경에 맞게 말씀을 적용하여 살아간다면 그것은 반성경주의자이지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잘 살펴야 하는 것이 이 성경을 우리 마음대로 해석하는 경우입니다.
흔히 우리는 그것을 내가 복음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내 생각대로 성경을 풀이하고 시대 상황에 맞게 성경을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삶에 편리한 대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신앙인지 모릅니다. 그것은 마치 교묘하게 위장된 사랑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위장된 사랑 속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말은 있지만 참된 사랑은 없듯이 사람을 편리하게 하는 신앙, 사람을 위하는 신앙, 상황에 따라 변하는 신앙은 결코 바른 신앙인이라, 바른 신앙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 안에는 참된 신앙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위장된 것과 같이 단지 좋은 신앙인처럼 보이게 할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에베소 교회는 그 잘못된 모습이 교회에 침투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기 시작한 겁니다. 니골라당이 가진 그 이념에 물들면서 그 신앙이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처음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변하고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은 그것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말씀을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말씀을 내가 편리한 대로 해석할 때, 시대와 상황에 따라 말씀을 다르게 적용할 때 신앙은 변한다는 겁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지 않을 때 신앙은 변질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5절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회개하라고 하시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십니다. 먼저 여기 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신앙이 변하게 된 그 원인을 찾으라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처음 사랑을 버리게 되었는지를 돌아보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생각하라고 하는 이 말은 현재 명령형으로서 그 잘못된 부분에 대해 일시적인 생각이나 일회성의 생각이 아니라 그것을 반복하여 생각해서 그 잘못된 부분을 끊임없이 되새기라고 하는 말입니다. 만약 이 에베소 교회가 니골라당을 대항하여 싸우면서 그들의 사상에 물들어 변질되었다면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처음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끊임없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에 원인이 있다면 말씀만이 우리 삶의 표준이 됨을 다시 한번 고백해야 하고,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편리한 대로 신앙의 삶을 사는 것에 원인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 신앙의 삶을 바꾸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신앙이 변하게 된 그 원인을 찾아 그 잘못된 부분을 끊임없이 되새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하고 처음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처음 행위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명령형인데요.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을 회복하여서 처음 가졌던 그 마음 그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 없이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처음 가졌던 그 사랑으로 사랑의 삶을 변함없이 살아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가졌던 그 마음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고 하나님을 향한 처음 마음이 사라지며 사랑이 식어져 혹 행위만 남아있다면 교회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는 자만이 잃어버린 첫사랑, 처음 마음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함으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시고 회개함으로 처음 행위를 간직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만약 회개하지 않고 회복하지 않는다면 촛대를 옮겨 버리시겠다고 하십니다. 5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여기 회개하지 않아 회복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말씀은 내가 네게 가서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두 가지를 가르치는 것이, 먼저 그 하나는 처음 행위를 가지지 않을 때, 그래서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을 때 성령 하나님은 내가 네게 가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 가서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는 더 없는 영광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많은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힘주실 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신다고 하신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도 모든 공생애의 사역을 마치고 승천하시면서 그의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28장 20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늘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것은 그 자체가 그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은총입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그 임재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항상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에베소 교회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는 보십시오. 그것은 교회를 도우시기 위한 임재가 아닙니다. 위로하시고 힘 주시기 위한 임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심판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고 처음 행위를 회복하지 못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위해 하나님은 심판주로 임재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더없이 영광스러운 일이기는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징계와 심판으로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 오늘 말씀은 그 심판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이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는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이 말씀은 어떤 책망의 말씀이겠습니까? 요한 계시록 1장은 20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말씀은 촛대에 대해서 교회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결국 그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는 것은 교회를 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교회, 사랑 없이 구제만 있는 교회, 신앙인은 없고 종교인만 있는 교회, 예배의 감격은 없고 예배만 있는 교회, 경건의 능력은 없고 경건의 모양만 있는 교회, 그런 교회는 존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곳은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모인 모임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은 폐하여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오늘 우리 역시도 두려운 것이 우리 교회도 이미 폐하여진 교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을 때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로서 첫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그래서 그 사랑을 회복하지 않았다면 폐하여질 수 있다는 것이 두려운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이 있다면 몰라도 사랑은 없이 행위만 있고, 사랑은 없이 말만 있으며, 사랑은 없이 섬김만 있다면 우리 역시도 좋은 교회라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지 않는 교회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는 교회가 된 것은 아닙니까? 혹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하고 모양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보시고 촛대를 옮기겠다고 하신다면 그 일이 두렵지 않습니까? 아니, 이미 그렇게 되었다면 그것은 더더욱 두려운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처음 행위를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리라고 하셨듯이 처음 행위를 회복하지 못한 에베소 교회는 정말 그렇게 폐하여졌다는 겁니다. 이 지역은 5세기 이후로 교회의 건물 형체만 남아있을 뿐 더 이상 이 교회를 통해 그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촛대가 옮겨진 까닭입니다. 첫 행위를 회복하지 못한 것 때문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더 이상 교회를 통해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더 이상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미 촛대가 옮겨진 교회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교회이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을 풍성히 소유하고 있는 교회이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7절 말씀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 처음 사랑과 처음 마음을 회복한 자에게 생명나무의 열매, 즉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 그대로 처음 행위를 간직한 교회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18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1년의 삶을 살아오면서 교회인 우리는 교회의 사명을 얼마나 진실하게 감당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때로 변화와 도전이라는 표어를 가지고 얼마나 새로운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는 교회로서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다 그 촛대가 옮겨지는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혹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교회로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열정, 십자가로 인한 감격을 잃어버린 채 살아왔다면 우리도 에베소 교회와도 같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고 회개할 것 회개해야 하며 회복해야 할 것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처음 것들을 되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 잃어버린 부분이 있다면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되돌아보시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복된 모습으로 교회된 사명을 잘 감당하여 형식과 모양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이 있는 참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315장 찬송입니다.